상식의 다 센서 수준입니다. 한국의 국방비가 GDP 대비 3.5% 수준으로 증액한다고 합니다. 이는 지난 한미 정상회담 당시 미국과 합의를 봤던 내용 중 하나인데요. 이에 따라 한국은 7년 만에 최대폭으로 국방비를 늘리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 내용 좀 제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한미 정상회담에서 정말 충격적인 장면이 나왔습니다. 보통은 미국이 요구하고 한국이 고민 끝에 받아들이는 방식이었죠. 그런데 이번엔 달랐습니다. 한국이 먼저 미국에 선제적으로 국방비 증액을 약속한 겁니다. 이제는 미국의 압박에 밀려서가 아니라 한국이 스스로 먼저 국방비를 더 쓰겠다고 선언했다는 거예요. 여기엔 배경이 있습니다. 미국은 이미 나토 회원국들의 GDP 5% 규칙을 사실상 합의시켰습니다. 단순히 5%만 군사장비에 쓰는 게 아닙니다. 그 안에는 직접적인 국방비 3.5%와 군사기지 건설, 병참 지원, 인프라 확충 같은 간접비용 1.5%까지 포함되어 있죠. 즉 단순히 탱크 사고 전투기 사는 돈만이 아니라 그 무기를 유지하고 배치할 수 있는 땅과 시설 등을 전부 다 합쳐서 5% 정도의 국방비를 낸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그대로 한국에도 적용한다는 거죠. 미국 정부 관계자에 따르면 한국과 미국은 실무 협의에서 가능한 한 최대한 빨리 한국의 국방비를 GDP 대비 3.5% 수준으로 증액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가능한 한 최대한 빨리라는 말은 실제 언론 보도를 통해서 나오기도 했는데요. 이 가능한 최대한 빨리라는 말이 어떤지는 의미심장하지만요. 한국이 최대한 국방비를 최대한 빨리 국방비를 증액한 것은 확실합니다. 한국과 미국은 국방비 증액 계획과 함께 민군 R&D 등 안보 간접 비용 등을 합쳐서 차례대로 GDP 5% 기준으로 맞추는 여러 계산법을 검토해왔다고 합니다. 한국도 나토와 마찬가지로 간다는 뜻입니다. 사실 한국은 국방비를 증액해야 하는 상황이긴 했습니다. 일단 신냉전 시대가 도래했고요. 중국을 중심으로 권위주의 세력들이 뭉치고 있는 상황에서 중국은 지속적으로 서해를 통해 도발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중국의 군사력이 날로 강해지는 상황에서 한국도 위협적인 상황이죠. 거기다가 장병 처우 개선 등의 목소리가 곳곳에서 터져나오면서 국방비 인상 요구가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당장 현재 군대에는 사람이 없어서 5명의 업무를 봐야 할 걸 1명의 업무를 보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떻게든 군인들을 조금씩 늘려야 해요. 현재 군 상황이 어떤지부터 보자고요. 2019년에 우리 군 병력은 총 56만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2025년 7월 기준으로는 45만 명입니다. 6년 만에 11만 명이 사라진 겁니다. 이게 왜 심각한 거냐면요. 현재 상황에서 북한군을 상대하려면 최소 50만 명 정도는 필요합니다. 어느 분들은 북한군의 재래식 전력이 약하니까 군 병력이 적어도 상관없다고 하지만요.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어느 정도 물량은 있어야 합니다. 당장 중국군이 개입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그 최소 병력이 50만 명인데요. 이미 붕괴한 지 오래고 벌써 5만 명이나 부족한 시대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특히나 이 없어진 병력 중 상당수는 육군 병력인데요. 2019년까지만 하더라도 육군의 병력은 30만 명인데요. 현재는 20만 명이라고 합니다. 10만 명 이상 가까이 줄어든 겁니다. 그렇다 보니 병력 감소로 인해서 사단급 이상 부대도 크게 줄어들었는데요. 2006년에 59곳에 달하던 사단급 이상 부대는 42곳으로 줄어들었습니다. 17개 부대가 해체되거나 통합되었죠. 당장 2025년 11월에는 태풍 부대로도 유명한 제28보병사단이 해체될 예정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초급 간부의 문제도 심각한데요. 다들 군대를 가보셔서 아시겠지만요. 초급 간부들은 그야말로 군의 허리입니다. 근데 이 허리가 완전히 끊길 직전에 처한 상황입니다. 현재 희망전역 신청 간부 수는 점차 늘어나고 있는데요. 2021년에 1351명, 2022년에 1694명, 2023년에 2212명, 2024년에 2723명 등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2025년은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벌써 2869명이나 기록했습니다. 특히나 2025년 희망 전역 인원 2869명 중 약 86%에 해당하는 2,460명은 부사관과 위관장교였는데요. 야전부대 핵심 병력을 지휘하고 부대 운영을 담당하는 초급 간부 및 중견 간부 계층의 군이탈 현상이 심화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휴직 군 간부 숫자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2021년 전반기에 1,846명이었던 휴직 간부는 2025년 상반기에만 3,884명에 달했습니다. 이게 또 악순환인 것이 휴직 간부가 많아지게 되면 그만큼 다른 간부들의 업무 부담이 가중되는 구조다 보니까 안 그래도 병력이 부족해서 과도한 업무에 시달리고 있는데 더 업무가 가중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대책이 시급해 보입니다. 그렇게 현재 정부에서는 장병 처우 개선에 집중하려고 국방비를 더 증액하려는 모습을 보여왔는데요. 딱 여기에 맞추어서 한미 정상회담이 열린 덕분에 어느 정도 실리도 챙긴 모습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번에 국방비를 증액하는데 장병 복지 개선을 집중적으로 하려고 하는 모양입니다. 당장 정부에서는 초급 간부 대상으로 보수를 최대 6.6% 정도 인상하고요. 장기 복무자를 대상으로 30만원씩 3년간 1,080만원을 매칭하여 지원하는 내일준비 적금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거기다가 ROTC나 민간 획득 부사관 등에까지 장려금과 장려수당 지원 대상을 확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평일 당직비도 2만원에서 3만원으로 인상되고 휴일도 4만원에서 6만원으로 오른다고 합니다. 급식 단가는 1,000원을 더 추가하고 자율상생 자율특성을 2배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무기 구매도 이어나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KF-21 보라매 전투기 최초 개발과 양산을 위한 지원 비용을 1조 3천억 원에서 2조 4천억 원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 연구에 636억 원을 투입하고 드론이나 로봇 연구 개발 등을 골자로 한 첨단 무기에 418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정부에서는 국방 예산을 GDP의 3.5% 수준으로 맞추는 건 불가능한 일이 아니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정부에서는 8월 29일에 2026년 국방 예산을 66조 2,947억 원으로 편성했습니다. 이는 2025년 국방 예산인 61조 2,469억 원보다 8.2% 정도 늘어난 수치죠. 이게 좀 높은 건데요. 2008년에 8.7% 인상했던 게 제일 높은 국방비 증가율이거든요. 근데 두 번째로 높은 국방비 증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국회를 통과하게 될 경우 GDP 대비 국방 예산은 2.42%로 2025년보다 0.1%포인트 정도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부에서는 2029년까지 84조 7,073억 원까지 국방 예산을 늘리는 계획을 세웠는데요. GDP 성장 예측치와 비교하면 이 수치는 GDP 대비 3%대 초중반 수준입니다. 더 흥미로운 것은 한국의 국방 예산은 1990년 이후로는 한 번도 GDP 대비 3%를 넘긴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조만간 3%를 넘긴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으니 얼마나 세계 정세가 어지러운지를 보여주고 있죠. 물론 한미 정상회담에서 합의가 된 내용이기 때문에 미국의 요구도 어느 정도 들어줘야 했습니다. 우선 미국의 무기를 어느 정도 구매해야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정찰 감시 자산 도입 등을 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군 내부에서 거론되는 무기로는 아파치 공격 헬기나 공중급유기, 조기 경보 통제기, 특수임무기 도입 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흥미로운 것은 미국이 그동안 판매하지 않았던 첨단 무기에 대한 도입 논의가 본격화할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후 정부에서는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까지도 목표를 잡은 모습인데요. 정부에서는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 논의와 관련해 가급적 일본과 유사한 권한을 갖고자 한다며 미국과 우라늄 농축, 재처리 측면에서 우리가 더 많은 여지를 갖는다는 쪽으로 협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사실 한국은 2035년까지 유효한 현행협정을 봤을 때 미국의 동의가 있어야지 20% 미만의 저농도 우라늄 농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는 전면 금지되어 있어요. 왜 이러냐면 한국이 핵무기 만들까봐요. 그렇다 보니 이전부터 많은 전문가들이 이 한미 원자력 협정을 개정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었는데요. 우리도 일본과 비슷하게 미국의 동의 없이도 20% 미만의 저농도 우라늄 농축이 가능하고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가 가능하도록 협정을 개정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제기되곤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개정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한미 원자력 협정을 개정해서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도 가능하고 20% 미만의 저농도 우라늄 농축이 가능해지면요, 우리는 유사시에 진짜 빠르게 핵무기를 개발할 힘을 얻게 됩니다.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꽤 크거든요. 그렇게 이것도 잘 개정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번 국방비 증액은 단순히 한국 내부 문제만이 아닙니다. 국제 정세와 깊이 얽혀있다는 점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신냉전이 그만큼 격화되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먼저 일본을 보겠습니다. 일본은 이미 2022년에 방위비를 GDP 대비 2% 넘게 확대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는 2차 세계대전 이후 최대 수준의 군비 증강인데요. 단순히 숫자만 키운 게 아니라 장거리 미사일 배치 등 공격형 능력까지 확보하려는 움직임을 보입니다. 미국은 이를 적극적으로 지지하며 자유롭고 개방된 인도태평양 전략의 핵심 파트너로 일본을 밀어올리고 있죠. 한국의 국방비 증액 역시 이런 흐름 속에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대만 해협 위기 문제도 뺄 수가 없습니다. 중국은 시진핑 집권 이후 대만 통일을 국가적 목표로 내세우며 군사적 압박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미군은 이미 대만 사태 발생 시 주일미군, 주한미군 활용을 가정한 전략훈련을 수차례 진행했습니다. 이 말은 유사시 한국이 대만 전쟁에서 후방기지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당장 주한미군의 정찰 자산과 공중급유기, 그리고 한국이 추가로 구매해야 할 조기 경보기 같은 장비들은 이런 시나리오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 남중국해 문제도 있는데요. 중국은 인공섬을 군사기지화하면서 항행의 자유작전을 벌이는 미국과 대치 중입니다. 한국으로서는 직접적인 영토 분쟁은 없지만 한국 수출입 물량의 30% 이상이 이 해역을 거쳐갑니다. 만약 충돌이 발생하면 한국 경제도 직격탄이 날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미국은 한국이 단순히 한반도 방어에 그치지 않고 인도 태평양 전역에서 역할을 분담하기를 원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이번 국방비 증액은 단순히 북한 대비용이 아닙니다. 일본과 보조를 맞추고 대만 해협과 남중국해에서 벌어질 가능성이 있는 미래 분쟁까지 고려한 국제전략의 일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한국은 지금 동북아 군비 경쟁의 한가운데에 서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흐름을 거부하기는 사실상 어렵습니다. 한미 정상회담에서 나온 국방비 증액 합의는 바로 이런 커다란 국제판 위에서 이해해야만 하는 거죠. 여러분들 현재 한국 국방비 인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